안녕하세요. 딥다이브입니다. 오늘은 반도체 세계의 정말 큰 영임이죠. 티에스엠씨를 한번 깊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당신이 보내주신 여러 자료들, 뭐 시장 분석부터 기술 로드맵, 또 지정학적 리스크 기사까지. 이걸 토대로 티에스엠씨의 현재와 미래, 그 핵심을 좀 짚어보려고 합니다. 저희 미션은 이겁니다. 티에스엠씨가 어떻게 이렇게 음, 압도적인 위치를 지키고 있는지, 또 다음 기술 경쟁은 어떻게 준비하는지, 그리고 가장 큰 변수죠. 이 지정학적 리스크 속에서 어떤 생존 전략을 짜고 있는지, 이걸 명확히 파악하는 거죠. 기술, 비즈니스 전략, 또 글로벌 공급망, 여기에 관심 있는 당신이라면 어, 분명 흥미로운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우선 티에스엠씨의 현재 위치부터 좀 보죠. 와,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천구백팔십 년대에 모리스 창 전 회장이 만든 순수 파운드리 모델. 그러니까 고객하고 경쟁 안 하고 오직 생산에만 집중한다.
네, 그게 정말 신의 한 수였죠.
그렇죠. 그 덕분에 이제 팹리스 기업들은 제조 부담 없이 그냥 혁신에만 막 몰두할 수 있었고요.
맞습니다. 그 결과가 지금 나타나는 거고요.
그 결과가 정말 놀랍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시장 점유율 보니까 무려 칠십 점 이 퍼센트예요.
네, 칠십 퍼센트를 넘었죠.
일 분기보다도 또 올라서 이 위 삼성전자하고 격차가 육십 퍼센트 포인트 이상 벌어졌어요. 와.
네, 육십이 점 구 퍼센트 포인트 차이까지 났습니다. 이게 스마트폰 신제품 효과도 있겠지만 사실은 그 AI, GPU 같은 고성능 컴퓨팅, 에이치피씨 수요가 폭발한 게 큽니다.
아, 역시 에이아이군요. 정말 AI 시대 최대 수혜자라고 할 만하네요.
그렇죠. 재무적으로 봐도 이게 정말 대단한데요. 이 분기 매출이 삼천억 달러 넘었고요. 매출 총이익률은 거의 육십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오십팔 점 육 퍼센트니까요.
매출 총액률이 육십 퍼센트요?
네, 근데 더 주목할 점은 지금 미국 애리조나에 천육백오십억 달러, 어마어마한 돈이죠. 이 투자를 하면서도 영업이익률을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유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와, 그게 가능한가요?
이게 바로 첨단 공정에서 독점적인 지위, 그리고 아주 강력한 가격 결정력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해외 투자 비용을 뭐 충분히 감당하고도 남는다는 거죠.
결국은 기술 리더십이네요. 그게 받쳐주니까 가능한 거군요.
맞습니다.